에서 몰려드는 다수의 적들을 제압하고
적을 일격에 제압하는 특전 요원들에게 큰 박수를 보내주시기를 바랍니다.
유튜브 KFN 채널 조회수 약 2천만, 좋아요 18만. 그 영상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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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민국 특전사 여군의 어마무시한 전투력 쇼츠인데요. 영상 속 주인공, 위장에 감춰졌던 진짜 모습을 뉴스바바가 만나봤습니다.
특공무술, 크라브마가, 태권도, 단결! 중사 손덕미! 일단 최다 조회수도 이제 놀라운데 우리 군의 강인함을 알리는데 일조할 수 있던 것 같아서 기쁩니다. 2021년 국군의 날이었던 것 같습니다. 적 상황 작전 지역이라고 이제 연출을 했고 아군이 이제 포위된 상태에서 이제 제가 구하러 가는 <laughs> 그런 상황입니다. 교관님들께서 연구를 하시고 이제 하다 보면 이거 괜찮은데? 뭐 이렇게 될 때도 있고, 저도 이제 이렇게 좀 했으면 좋겠고 이거는 좀 뺐으면 좋겠고 약간 이렇게 토의식으로 보이는 거울이랑 거울은 다 보면서 눈빛부터 자세부터 어떻게 하면은 이제 적을 제압할 수 있을까라는 거를 계속 연구했던 것 같습니다. 다 담아내기는 힘들지만 거기서 종합적으로 숙달도 하고 훈련을 해서 나온 거지 않나 싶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제가 태권도를 전공도 했었고 이제 부대에서 추가적인 이제 전술 이제 무도를 하다 보니까 오디션 같은 거를 이제 했던 것 같습니다. 발차기 차고 뭐 이런 무술도 보이고 하다 했는데 발탁이 돼서 시범을 시작하게 됐고, 일단 태권도는 5단의 사범 자격증도 가지고 있고 특공무술은 3단입니다. 그리고 크라브마가는 레벨이라고 해가지고 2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10년 됐습니다. 쉽다고 하면 이제 거짓말이긴 하지, 한데 군인이라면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훈련들도 있지만 특수부대다 보니까 일단 400km라는 행군을 5일 동안 이제 해야 됩니다. 부은 발로 안 들어가는 군화를 신어가면서 또 이제 강행군으로 이제 나가야 하는데 정말 순간순간 노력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군복을 입고 부대에서는 이제 임무 수행할 때는 좀 다른 모습으로 가끔 제 자신한테 놀랄 때도 있지만 <laughs> 그냥 국민의 생명은 나한테 달렸다? 이런 생각으로 임무를 했던 것 같습니다. 항상 특전사의 자부심을 갖고 살아가고 있는데 특전사는 대체할 수가 없기 때문에 항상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중사님이 생각할 때 이거 몇 만까지 갈 것 같아요?
유튜버들 다 이기고 싶습니다. <laughs> 계속 1위를 유지하고 싶습니다. 욕심으로는.